배째라던 전세 사기범, 이 방법으로 평생 복수. 감방 가면 그만이라고 돈 안 주던 전세 사기범, 법적으로 평생 응징할 겁니다. 안녕하세요. 50세의 졸지에 전세 사기 당한 피해자입니다. 집주인은 저보다 어린 사람이었는데 그래도 집이 좋아서 전세자금 대출까지 받아 전세를 얻었어요. 근데 만기일이 다가오자 연락이 잘 안 되기 시작하더니 돌려줄 돈이 없다고 배째라식으로 나오는 거예요. 끝까지 돈을 못 받아서 다른 피해자들과 함께 이 사람을 고소했고 지금 징역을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끝내면 안 되죠. 이 전세 사기로 우리 가족 전부 길바닥에서 잘 뻔했으니까요. 법적인 절차 밟으면서 이 사람 구속시키기까지 정말 피가 마르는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 시간을 이 사람에게도 되돌려주고 싶었어요. 지금부터 제가 법적으로 어떻게 전세 사기범에게 끝까지 제대로 복수했는지 말씀드릴게요. 먼저 저는 그 사람의 교도소 안에서 쓰는 생활비를 법원에 압류 신청했습니다. 돈은 있어도 한 푼도 못 쓰게 만든 거죠. 영치금을 누가 넣어주는 족족 압류 신청을 해버리니까 교도소 안에서 진짜로 고립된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러자 견디기 힘들었는지 이 사기꾼이 법원에 압류금지 채권 변경 신청을 했더군요. 어떻게 했냐고요? 이 사기꾼도 저희가 제기한 소송에서 재판 열릴 때마다 송달 안 받는 방식으로 재판을 길게 끌어왔었는데 저도 똑같이 해줬습니다. 저도 그 사기꾼의 송달 자체를 안 받아서 시간만 질질 끌었어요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법원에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도 신청했습니다. 이 명부에 올라가면 출소 후에는 대출도 못 받고 신용카드도 만들 수 없습니다. 휴대폰 개통도 막히고 금융거래 자체가 어려워집니다. 즉, 사회에 다시 나와도 정상적인 생활이 거의 불가능한 거죠. 또 형사 재판이나 가석방 심사 때마다 저는 피해자 의견서와 진술서를 꾸준히 제출했습니다. 그 결과 가석방이 어려워지고 형량 감형도 막을 수 있었습니다. 민사 재판 중에는 판사님께도 제 진심을 강하게 전달했죠. 이 세 가지 조치가 합쳐져서 그 사람은 교도소 안에서 돈도 못 쓰고 출소 후에는 신용이 박살나서 사회생활도 막히는 정말 뼈저린 대가를 치를 겁니다. 전세 사기 피해 그냥 참지 마세요. 법을 믿고 끝까지 싸우면 법을 이용해서 가해자 인생을 진짜 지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제 복수가 통쾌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